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 거짓된 혀 제1부. 다윗이 쓴 것으로 보이는 시편 116편에는 내가 놀라서 이르기를 모든 사람이 거짓말쟁이라 하였도다 라고 하면서 그동안 겪은 일들을 돌아보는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는 생각보다 많은 거짓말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거짓말을 얼마나 자주 하시나요? 라는 질문을 받으면 평소에는 거짓말을 안 하지만 때에 따라 선의의 거짓말을 한다고 대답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하지만 사회 심리학자들의 설명에 의하면 사람들은 다양한 방법으로 자주 거짓말을 한다고 합니다. 누가 거짓말을 많이 할까요? 연구 결과를 보면 사회생활에 능한 사람이 그렇지 못한 사람보다 거짓말을 더 많이 합니다. 어린이의 경우 지능지수가 낮은 아동이 똑똑한 아이들에 비해 진실을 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언제 거짓말을 하는 것이 좋은지 아는 것이 사회생활을 잘하기 위한 기술로 작용합니다. 믿을 만한 거짓말을 잘하는 아이는 친구도 많고 리더의 역할을 맡습니다. 거짓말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브라함 링컨은 거짓말에 대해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만약 당신이 개의 꼬리를 보고 다리라고 말한다면 개의 다리는 몇 개일까? 4개다. 꼬리를 다리라고 부른다고 해서 다리가 되는 것이 아니다. 거짓말은 사실이 아닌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거짓말을 하는 이유는 속이기 위해서입니다. 거짓말 가운데는 거짓말인지 아닌지 본인조차 쉽게 알아차리기 어려운 것도 있습니다. 거짓말의 유형을 살펴보기에 앞서 한 가지를 먼저 기억합시다. 성경에서는 모든 거짓말을 정죄하고 있습니다. 단어 왜곡, 다른 사람의 말을 옮기면서 단어를 몇 개 슬쩍 바꾸는 거짓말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원래 그 말을 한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거짓말의 피해자가 됩니다. 사실 왜곡, 사실을 바탕으로 교묘하게 뒤트는 거짓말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자기 몸을 가리켜 이 성전을 헐라고 하신 말씀을 두고 교묘히 거짓 증언하는 사람들이 있었는가 하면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지자 제자들이 도둑질해간 것이라고 거짓말을 지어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부분 진실 진술, 진실의 일부만을 이야기하면서 사실의 전부인 양 가장하는 거짓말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법정 선서문은 양심에 따라 숨기거나 보태지 아니하고 사실 그대로 말하며 만일 거짓말을 하면 위증의 벌을 받기로 맹세합니다라고 되어 있는 반면 미국의 증인 선언문을 보면 진실을 거듭 강조하여 나는 진실, 완벽한 진실, 그리고 오로지 진실만을 말할 것을 맹세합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부분 진실을 배제하고 전체 진실을 증언하게 하기 위한 장치입니다. 절반의 진실은 절반에 훨씬 못 미칠 때가 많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소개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절반의 진실이었습니다. 사라가 이복 누이인 것은 사실이었지만 두 사람은 또한 남편과 아내의 관계였기 때문입니다. 메시지 변경, 말을 조금 바꾸어서 만드는 거짓말입니다. 사탄은 너희가 죽으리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한 단어만 더해서 너희가 죽지 않으리라고 바꾸어 놓았습니다. 교묘한 질문, 의심이 들게 만들고 근거 없는 의혹에 휩싸이게 합니다. 의도된 몸짓, 윙크를 하고 고개를 끄덕이고 미소를 지으며 의도적으로 상대를 속이려는 태도입니다. 악의적 침묵, 다른 사람의 무죄를 입증할 수 있는 정보를 사실대로 증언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그런데 침묵에는 다른 이유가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남을 속이기 위해 입을 다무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 배려하는 마음에서 말을 꺼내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선의의 거짓말, 좋은 뜻이라는 명목으로 포장한 거짓말입니다. 선의의 거짓말을 영어로는 하얀 거짓말이라고 부르지만 그저 거짓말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정말 좋은 뜻에서 하는 사소한 거짓말은 어떨까요? 많은 사람들이 사소하다고 느끼는 거짓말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1. 순간적으로 튀어나오는 거짓말이 있습니다. 별 생각 없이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 가볍게 내뱉는 거짓말입니다. 2. 자기를 내세우기 위해 또는 상대방을 깎아내리기 위해 가볍게 내뱉는 거짓말이 있습니다.
3. 험담하는 과정에서 내뱉는 또는 반복하는 거짓말이 있습니다. 4. 그저 이야기를 나누느라 또는 시간을 때우다가 하는 거짓말이 있습니다. 모든 무익한 말은 심판날에 신문을 받게 됩니다. 5. 긴 설명을 대체하기 위해 짧은 거짓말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의도와 상관없이 모든 거짓말이 잘못인 이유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 이런 거짓말은 해롭지 않고 오히려 도움을 주는 방법이야 하고 여기는 것이 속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거짓말을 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 모두 전체를 못 본 채 제한된 정보만으로 판단하게 되고 이런 일이 누적되면서 폐해가 커집니다. 셋째, 거짓을 말하는 것은 중독성이 있고 거짓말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점점 더 커질 위험이 있습니다. 한 번 거짓말을 하면 그것을 덮기 위해 두 번째 거짓말을 해야 하고 세 번째, 네 번째 거짓말로 이어지면서 매우 복잡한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넷째, 거짓말은 종합적이고 장기적인 측면에서 볼 때 좋지 않은 영향을 점점 키웁니다. 껄끄러운 일을 부드럽게 포장하고 슬픈 소식을 약하게 만들거나 아예 없던 일처럼 부인해도 결국에는 모든 일이 백일하에 드러납니다. 침묵을 통한 거짓말에는 단정적으로 판단하기 어려운 측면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특히 가족 사이에서는 서로를 위해 숨기고 싶은 일들이 생깁니다. 아이를 입양하여 키우는 부모는 자신들이 친부모인 것처럼 행동해야 할까요? 이혼을 앞둔 부부가 재결합할 가능성이 거의 없는 상황에서도 아이에게는 엄마 아빠가 잠깐 떨어져 있게 되었어 라고 말해야 할까요? 회복이 불가능한 병에 걸렸음을 알게 되었을 때 배우자가 받을 충격이 너무 큰 것을 염려하면서 아내나 남편에게 거짓말을 해야 할까요? 좋지 않은 소식을 내가 알고 있고 그 소식이 누군가에게 불필요한 상처를 입히게 될 것이 분명한 경우 그 이야기를 꼭 해주는 것이 올바를까요? 몰라도 되는 가슴 아픈 이야기는 안 하는 편이 낫지 않을까요?
마음에 들지 않는 선물을 받았거나 신통치 않은 도움을 받았거나 예쁘게 보이지 않는 아기를 낳는 엄마를 만났을 때 굳이 선의의 거짓말을 할 필요가 있을까요? 조금 더 구체적인 이야기 혹은 다른 이야기를 꾸밈 없이 사실대로 하는 편이 낫지 않을까요? 때로는 진실을 말한다고 하는 사람이 매우 잔인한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실만을 말하며 살되 분별력 있게 입을 열고 타인의 사생활을 존중해야 되겠습니다. 예수께서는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고 하셨습니다.